어? 누구야? 에이전트를 뽑아봅시다. 이제 에이전트에서 일단은 지금 베컴, 그리고 이제 스콜스, 그다음 라이언 긱스 이렇게 세 명의 이제 아이코닉 레전드가 나왔는데, 저는 그 중에서 이제 베컴 선수를 또 선호하기 때문에, 그리고 스콜스는 개인적으로 그렇게 막 제가 선호하는 선수는 사실 아니에요. 일단은 베컴 정도가 좋겠네요. 베컴 정도가. 긱스도 좋아하긴 한데 긱스가 막 그렇게 엄청 좋다라고 느껴지지 않은 게 제가 좋아하는 또 스루패스가 또 없어가지고, 일단은 뭐 크로스 괴물, 크로스 셔틀로 사용하기는 또 긱스가 괜찮은 것 같아요. 일단 베컴이 나왔으면 좋겠네요. 개인적으로는. 스콜스는 별로 원하지 않아요. 갑시다. Go! 처음부터 베컴이 나오면 대박이긴 한데, 잉글랜드 좋아. 잉글랜드야. 처음부터 잉글랜드. 자, 다음. 자, 제드손. 또 잉글랜드 좋아. 잉글랜드 좋아. 잉글랜드. 아, 첼시 같은데? 첼시의 토모리 선수. 잉글랜드. 일단 잉글랜드가 나오면 돼, 일단은. 아, 실버 진짜. 제임스 나오네, 제임스. 아, 어? 뭐야? 누구지? 이카르디 같은데? 이카르디? 이카르디? 이카르디, 이카르디. 이카르디, 이카르디, 이카르, 주, 짝, 짝, 주, 주, 짝, 주, 짝, 짝, 주, 주, 짝. 아, 느낌이 안 좋다, 이거. 이 느낌이 너무 안 좋은데, 진짜? 스페인, 아, 진짜로. 와, 더럽게 안 나오네, 진짜. 어? 갑자기 분위기 이강인? 삐용, 삥. 아, 스페인, 진짜. 삥. 어? 대용 아니야? 대용인데용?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또 잉글랜드. 어? 아, 이거 깜짝 놀랐잖아. 아, 이 색깔 아니야. 포그바네. 포그바. 야, 이러다 맨유 단일팀 가겠어. 저거 나왔던 거 아니에요? 아, 쇼, 루크 쇼. 아씨, 맨유 겁나 나오네, 진짜. 아, 맨유 진짜 오지게 나오네, 진짜. 야, 베컴 이제 또 맨유. 맨유 단일팀 각이죠, 완전히. 맨유 단일팀 각이죠? 걔 같은데, 그거? 마샬. 데헤아, 아. 와. 아우, 진짜, 씨. 아, 뭐야. 아이, 진짜. 어? 걘데? 페르난데스? 아, 맞나, 페르난데스? 그치, 페르난데스. 잉글랜드. 아, 이번엔 또 맨유. 이 걔 같은데? 매과이어? 진짜 맨유 다 이렇게 나왔다. 우와. 와. 아, 진짜 미치겠네. 이러다가 맨유 단일팀 되겠네, 진짜 이러다가. 어? 누구야? 긱스다, 긱스, 일단. 좋아, 긱스, 라이언 긱스. 일단 라이언 긱스가 나왔어. 아, 라이언 긱스, come on! 좋아요. 라이언 긱스가 나왔어. 어? 코나미 니가 짱 먹어라, 진짜로. 와, 이거 말이 안 된다, 이거 진짜. 잉글랜드. 또! 아, 진짜 또 나왔어, 이씨. 진짜, 아, 진짜, 이씨, 긱스 또 나왔어, 이씨. 다 썼어, 씨. 와. 계열받네, 진짜. 와. 와. 이거 말도 안 되네, 진짜, 이거. 끝까지 해봐. 누가 이기나 보자, 한번.
잉글랜드. 어? 아, 스콜스 나왔어, 이 진짜. 베컴! 나 베컴 뽑고 싶다고! 아씨. 제발. 하, 미안. 아, 캉테로, 캉테. 캉테구나, 캉테. 캉테구나. 아, 캉테. 캉테. 제발, 나와라. 제발! 아, 진짜 카바니. 일단 다 트레이드 하자.
망했어요.
루크쇼 3개 있고. 대형. 또 대형인데요? 지금이라도 그냥 그만할까? 어! 야! 누구냐? 아! 라이언 긱스, 진짜, 씨. 야. <laughs> 완비사카 6명. 에릭 바이도 다 5개야. 미나미노 3개, 제임스 3개, 긱스 3개. 마지막 4번. 안 나오겠다? 코나미, 그렇게 안 봤는데. 그렇게 안 봤는데, 너 코나미, 이제 안녕이다.
제가 지금 거의 한 2만 코인 썼거든요? 베컴을 뽑기 위해서. 제가 지금 한 2만 코인을 썼는데, 그게 계속 뽑는다고 해서, 이게 계속 뽑는다고 해서 주는 게 아닌 것 같아. 박스처럼 이게 하나씩 사라지는, 소거되는 시스템이 아니고, 계속 초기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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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초기화 뽑을 때마다 100분의 1, 100분의 1, 100분의 1, 100분의 1, 100분의 1, 100분의 1, 100분의 1. 안 해! 안 해, 안 해. 더 이상 현질하는 것이, 네, 무의미하다고 판단되기 때문에 저는 여기서 마무리 짓고, 이 편집 영상을 어떻게 만들어야 할지 지금 고민이 되네요. 여러분들은 이런 걸 뽑기 위해서 현질하지 마시고요. 스콜스, 긱스의 체감은 다음에 확인해 보는 것으로 하도록 할게요. 지금 제가 게임 플레이할 기분이 전혀 아니기 때문에.